안녕하세요, 지퍼스나입니다. 오늘은 다시 또 렉스턴 스포츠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승차감 개선 때문에 또 최근에 또 전화를 엄청 많이 주시고 작업을 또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 차량은 보시다시피 어, 짐은 약 백 킬로미터 정도밖에는 안 실으시고요. 바다 낚시 하신다고 하십니다. 어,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다 낚시냐 민물 낚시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민물 낚시는 짐이 어마무시합니다. 그래서 뒤에 장도 짜시고 텐트도 싣고 보트도 싣고 낚싯대도 한 열 세트 막 스무 세트 이렇게 갖고 다니시기 때문에 굉장히 짐이 많이 무겁죠. 하지만 바다 낚시는 그렇지 않습니다. 바다 낚시는 민물에 비하면은 진짜 적은 양의 에, 짐만 싣고 다니시는 게 대부분이고요. 또 오늘 차량은 승차감 위주로 하시되 짐을 많이 안 실으시고 차를 많이 높이지 않으시려는 세팅으로 해서 일 점 이, 일 점 칠 세팅 들어갔습니다. 요즘에 뭐 검사나 이런 것들도 조금 많이 강화가 되다 보니까 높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많이 민감하고요. 그리고 그에 맞춰서 또 승차감도 잡아야 되고 짐 무게도 맞춰야 되고 여러 가지가 달려 있습니다. 앞, 뒤 감쇄력 세팅은 이 단 맞춰놨습니다. 뭐 짐이 별로 없어도 이 단 세팅 상당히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단 세팅 들어가 있고요. 뒤에도 이 단 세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추가적인 작업으로는 디퍼런셜, 대역 카바, 요소수 카바, 미션 카바 작업 들어갑니다. 미션 카바는 맨 마지막에 작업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합니다. 그다음에 저희는 요소수 카바 장착할 때 필히 이렇게 발판 떼고 그 안쪽에 매립을 해드립니다. 그래야 요소수 카바가 똑바로 장착이 되는데, 간혹 이제 뒤에 견인고리 장착하신 분들 있죠? 카라반이나 보트 끄신다고 여기 견인고리 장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장착이 안 됩니다. 절대로. 네, 그 점 참고하시고, 또 저렇게 견인고리를 장착하실 분들은 미리 요소수 카바를 하시고 하시면 그 밑으로 견인고리가 장착이 되기 때문에 요소수 카바가 이쁘게 장착은 되지만은 추후에 뭐 요소수 카바 파손이나 이런 거 생겼을 때 견인고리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하셔갖고 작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자, 제가 전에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죠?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린통신 관련해서 케이 세븐이 ECU 파손되었다, 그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, 제가 그거 잠깐 시연 좀 해드릴게요. 자, 이제 프로토콜이 이렇게 각진대에 이제 각각의 정보가 담겨져 가지고 어떤 그 형식이 있어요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건데, 제가 지금 이거 쌍용하고 잠깐 통화를 했었는데요. 센서가 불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것도 지금 측정이 안 돼 가지고 제가 진단기로 보니까 에러 코드가 떠 있었거든요. 센서. 뭐 통신선은 ECU 쪽은 문제가 전혀 없었고, 그런 증상이 좀 있었는데, 그게 배터리를 뺐다 끼면서 나오는 증상인지 아니면은 자체적으로 센서가 좀 불량이 좀 많은 건지, 예, 그거에 대해서 지금 사실 유무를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쨌거나 프로토콜은 이런 식으로 뜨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떠야 되는데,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접지를 하거나 뭐 capacitor를 장착한다고 이상한 걸 붙여버리면은 음, 기전력에 의해 기전력이 타고 들어가요. 역기전력이 타는 거죠. 그래갖고 이 통신선으로 해서 이씨유를 빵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이 센서를 통해서 나, 기전력이 역으로 치고 들어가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번에 영상에서는 작업할 때 조심하셔야 된다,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, 또 어, 배터리 점프시키거나 여타 기타 등등에서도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스파크가 튀면 어, 기전력이 타고 들어가서 이씨유를 파손시킬 수 있다는 거, 예, 그런 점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승차감 개선 등등 접지 등등 다 이렇게 지금 작업을 했는데요. 일 차 얼라이를 받고 이제 이 차 얼라이 교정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승차감 개선, 그 다음에 접지, 부싱, 카바류, 예, 등등 다 작업을 요청하셨고, hub space 삼십 밀리미터, hub space 삼십 밀리미터 딱 요렇게 나옵니다. 예, 간섭 없게끔 지금 세팅 다 했고요. 예, 그렇게 작업을 했다는 거, 예, 영상에서 좀 안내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아, 뭐 또 이렇게 린통신과 배터리 센서 등등등 연관성에 대한 부분도 간단하게 좀 다시 안내 드렸어요. 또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